찬송가 십오 장입니다. 하나님의 크신 사랑 하늘에서 내려와 우리 맘에 항상 계셔 온전하게 하소서. 우리 주는 자비하사 사랑 무한하시니 두려워서 떠는 자를 구원하여 주소서. 걱정 근심 많은 자를 성령 감화하시며 복과 은혜 사랑받아 평안하게 하소서. 처음과 끝이 되신 주님 항상 인도하셔서 마귀 유혹 받는 것을 속히 끊게 하소서. 전능하신 아버지여 우리 능력 주시고 우리 맘에 임하셔서 떠나가지 마소서. 주께 영광 항상 돌려 천사처럼 섬기며 주의 사랑 영영토록 찬송하게 하소서. 우리들이 거듭나서 흠이 없게 하시고 주의 크신 구원받아 온전하게 하소서. 영광에서 영광으로 천국까지 이르러 크신 사랑 감격하여 경배하게 하소서. 아멘. 하나님 아버지, 저희들 또 용서할 수 없는 그 큰 죄와 허물 속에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참으로 용서해 주시는 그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를 호사, 호세아서를 통해 깊이 만나는 은혜의 시간 더하여 주옵시고, 우리와 우리 교회, 우리 가정, 또 우리와 우리 자녀 자손들의 죄악과 허물도 하나님 용서하시고 주의 크신 은혜와 펴신 팔로 교회와 가정, 또 우리와 우리 자녀 자손들의 삶을 붙들어 주옵소서. 주님 영광이 되고 증거가 되고 하나님 앞에 열매 되도록 복을 내려 주옵소서. 오늘 한 날도 일생도 주께 맡기오니 주님 오늘도 성령 안에 역사하여 주시고 강건케 하시고 형통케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 하나님의 말씀 호세아서입니다. 천이백오십칠 쪽이에요. 호세아는 <clears throat> 열두 소 선지서의 첫 번째입니다. 그래서 천이백오십칠 쪽 그 제일 위에 페이지 수를 보세요. 호세아요, 요미나, 스악스말, 호세아, 요엘, 아모스, 오바댜, 요나, 미가, 나훔, 하박국, 스바냐, 학개, 스가랴, 말라기, 이렇게 호세아후 요미나, 스악스말 이렇게 열두 소 선지서인데 호세아 첫 번째입니다. 천이백오십칠 쪽 다 찾으셨어요? 네? 아멘, 아멘. 아, 이 호세아서는 하나님의 사랑을 증거하는데 어떻게 하냐면 하나님이 뭐 정조관념이 없는 고멜이라는 여인을 호세아한테 데려다가 살으라고 그래요. 그 속에서 이남 일녀를 낳았는데 호세아는 또 집을 나갑니다. 그래서 다시 또 값을 주고 호세아가 데려와요. 이게 뭘 이야기하냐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우상을 섬기는 거예요. 하나님을 버리고 우상을 섬기는데 기분 나쁜 건 뭐예요? 하나님과 우상을 동등하게, 그러니까 하나님을 항상 상대화시켜버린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배타성은 뭡니까? 하나님만이 참 신이시고 하나님만이 참 하나님이다. 그런데 그것을 아니야, 하나님만이 하나님이 아니야, 여러 중에 하나야 하고 상대화시키는 것이 우상섬김이거든요. 배타성이라는 게 뭐예요? 내가 한 남자를 택하고 한 여자를 택해서 결혼식을 해서 이제는 어떻게 해요? 열 명의 남자가 구애를 해도 나는 결혼했기 때문에 너희들은 아무것도 아니다. 또 열 명의 여자가 쫓아와도 나는 결혼했기 때문에 아무것도 아니다. 그게 배타성이거든요. 그냥 결혼했는데도 어, 저 사람들이 날 <laughs> 좋아하는데, 이, 나, 이 남자들이, 이 여자들이 날 좋아하는데 하면은 그것은 아무 의미가 없는 거예요. 언약도 결혼식도. 마찬가지로 이스라엘 백성이 하나님은 배타성을 갖고 있는 거예요. 나만이 이 우주의 유일한 참신이다. 근데 이스라엘 백성들은 끝까지 어떻게 해요? 아니다. 툭하면 우상 섬기는 것이고 금송아지나 하나님을 동등하게 여기는 거예요. 그래서 금송아지가 애굽에서 우리를 인도해낸 신이다 이렇게 말하는 것이고, 지금 <clears throat> 가나안 땅에 가뭄이 들었다면 바알이 곡식의 열매를 맺게 한다. 그러니까 우리 생각에는 어떻게 바알을 저렇게 빨리 섬기고 어떻게 아세라를 섬길까? 바알의 정자가 비라는 거예요. 비가 이 아세라 땅의 신에게 비가 내리면 열매가 맺는다. 그러니까 우리도 돈 벌고 싶잖아요. 그들도 잘 먹고 잘 살고 싶은 마음에 하나님 내가 믿지만 이 동경신인 이 바알과 아세라를 믿어서 먹고 살려고 하는 거죠. 그래서 항상 어느 자리에 놔요? <clears throat> 하나님을 상대적인 자리로 끌어내리는 거예요. 그래서 음란히 우상을 섬기는 이스라엘 백성들, <clears throat> 그들을 또다시 어떻게 해요? 용서하시는 하나님. 그 사랑으로, 하나님의 크신 사랑으로 또 살 길을 여시고 축복하시는 하나님. 그래서 이 호세아라는 이 사람은 십구 대까지 북왕국 이스라엘이 유지가 되는데 십삼 대에서 십구 대까지 예언한 분이에요. 그래서 칠백이십삼 년까지 비씨 예언을 합니다. 그리고 비씨 칠백이십이 년에 앗수르에 의해서 북이스라엘 왕국이 멸망을 당해요. 그래서 자신의 이름과 똑같은 <clears throat> 호세아라는 십구 대 왕, 북이스라엘 왕국의 십구 대 왕이 멸망당할 때까지 호세아 선지자가 예언을 한다. 십삼 대 왕 여로보암 이 세 때가 가장 북왕국 이스라엘이 부흥했던 때거든요. 가장 부흥한다는 건 뭐예요? 타락하고 있다는 거예요. 로마도 정점에서 가장 타락이 일어났어요. 한 나라나 또는 한 기업이 잘 되어서 어떻게 해요? 가장 정점에 있을 때 타락이 일어나며 쇠퇴하기 시작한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 잘 될 때, 어려울 때 다 뭐예요? 예수님의 은혜야. 예수님의 은혜야. 주님 지켜주옵소서. 꼭 그 은혜를 따라 세움받는 저와 여러분 되기 원합니다. 그래서 비씨 칠백오십오 년부터 비씨 칠백이십삼 년까지 십삼 대 왕부터 십구 대 왕까지 이 육 대 왕을 시대에 호세아는 예언을 한다. 호세아는 별 볼 일 없는 사람이에요. 그래서 그는 그의 집안이나 배경이 기록되지 않고 그냥 브에리의 아들이다, 거기까지. 다른 사람들은 뭐 나는 뽕나무를 치던 사람이다, 양을 치던 사람이다, 뭐 거기까지 나오는데 이 호세아는요 아무것도 드러나 있지 않고 단 하나 브에리의 아들이다 이렇게 하는데, 이 속에서 호세아가 주목받는 게 아니고 사랑할 수 없고 용서할 수 없는 모든 그 인간관계 속에 하나님은 하나님을 저버린 누구를? 이스라엘 백성들을 사랑하신다. 그 큰 사랑을 만나기 바라고요. 이 자꾸 하나님을 상대화시키고 우상을 섬기는 배후에 뭐가 있느냐? 호세아는 하나님에 대한 지식이 없어서, 그래서 여호와를 알자, 힘써 여호와를 알자, 이렇게 나가는 것이고요. 예수님 때에 와서는 핑계할 수 없다. 예수 그리스도를 알고 하나님의 뜻이 다 드러났는데 너희들 핑계할 수 없다. 하나만 더 할게요. 왜 이스라엘 백성들은 에이디 칠십 년에 나라가 망하죠? 그 전에도 비씨 오백팔십육 년에 남왕국 이스라엘이 망해요. 북이스라엘이 비씨 칠백이십이 년에 망해요. 나라 망한 다음에 제대로 선 적이 없어요. 회복된 적이 없다고요. 나라가 계속 식민통치지.
그러고서는 예수님 오실 때에도 로마의 식민통치 당하다가 로마의 총사령관이 티투스인데요. 로마에 대항을 해서 잠시 이겨요, 이스라엘이. 그런데 이스라엘 작은 나라가 이기면 로마 곳곳에 점령했던 곳이 다 반란 일으키면 망한다. 이스라엘을 본보기로 없애버리자. 그래서 완전히 돌 하나도 돌 위에 남지 않을 정도로 그들을 뭉개버린단 말이에요. 에이디 칠십 년. 그리고 거의 이천 년이 지난 천구백사십팔 년 오월 달이 되어서야 오월 십사일에 이스라엘이라는 나라가 지구상에 다시 생겨요. 그 배후에 뭐가 있어요? 아니 그럼 이 언약은 다 뭐고 이 뜻은 다 뭔가? 이스라엘 백성들이 나라를 잃고 헤매므로 말미암아 어떻게 해요? 전 세계의 교회가 세워져요. 아시겠어요? 이스라엘 나라가 에이디 칠십 년에 망하지 않았으면요, <clears throat> 계속해서 유대인과 유대인의 성전 또 회당들이 굳건히 서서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과 은혜는 전파되지 않아요. 오히려 이스라엘이 붙잡히고 하나님이 하신 게 아니에요. 자기들이 우상 섬기고 자기들이 예수님 거부하면서 끝내는 예수님 오신 뒤에도 회개하지 않고 에이디 칠십 년에 망함으로 말미암아. 아, 이게 구약의 역사와 하나님의 선민의 역사가 다 뭔가? 아니요. 그들이 제사장으로 역할을 함으로써 전 세계에 이천 년 동안 이 유대인이 나라 없는 나, 나라로 헤매므로 말미암아 어떤 일이 벌어져요? 이 하나님의 성경이 이방인인 나의 것이 되고, 아멘입니까? 이 한국에 있는 나 같은 자도 예수님을 구주로 믿고 하나님을 내 하나님으로 믿어. 이스라엘이라는 게 뭐예요? 하나님은 그들의 하나님이 되고 너희 이스라엘은 하나님의 백성이 되리라. 근데 우리도요, 유대인이 아니어도 돼요. 이스라엘이 아니어도 돼요. 이스라엘이 하나님 앞에서 그렇게 하나님 잘 안 섬기고 고통당함으로 누구에게? 이 동양의 나에게 예수님은 나의 구주가 되고 하나님은 나의 아버지가 되고 나는 하나님의 아들, 딸이 되는 축복이 있었음을 믿습니다. 그래서 이 역사적인 줄기를 딱 못 잡으면요, 성경 읽으면서도 항상 헷갈리는 거예요. 왜? 그러면 이스라엘과 구약은 다 무언가? 가끔씩 얘기하면, 아, 이거 나라 망하고 하나님 역사는 어디 있나? 그렇게 가면 안 돼요. 하나님의 자비하심이 누구에게까지 미쳐요? 호세아뿐만 아니고 고멜에게도 미친다고요. 할렐루야.
호세아와 고멜에게서 나온 자녀들은 이스라엘, 뭐 로암미, 뭐 이런 애들은 그냥 버림당한 애겠네요. 로루하마는 저주받은 애겠네요. 아니란 말이에요. 할렐루야. 내 백성이 아닌 자가 내 백성이 돼요. 아멘입니까? 내가 싫어 버리고 다시는 안 쳐다보겠다고 하던 애들이 하나님의 사랑을 받아요. 그게 우리예요, 영적으로. 그래서 호세아뿐만 아니고 누가? 바로 하나님을 믿지 못하고 늘 자기 삶을 살지 못하는 고멜까지, 그리고 호세아와 고멜이 낳은 그 자녀들까지도 하나님의 복과 은혜 생명이 흐른다, 안 흐른다? 흐른다. 우상을 저렇게 섬기면은 내 던져버려야 되는데 또다시 구원을 주신다. 그런데 그 흔들림이 하나님이 작정한 흔들림이 아니에요. 자기들이 흔들리고 흔들리고 악을 행하는데 그 일을 통하여서조차 누구에게? 바로 우리에게도 하나님의 백성이라는 축복이 주어지더라. 이스라엘이 저렇게 빨리 하나님을 잊어버려? 저렇게 악을 행해? 그런데요, 그 속에서 누가? 나 같은 자도 하나님 믿을 수 있습니까? 아멘입니까? 일, 일본에 예, 예, 기생의 아들이 있었단 말이에요. 자기가 태어난 곳이 그 기루예요. 나는 아버지가 누군지도 몰라. 왜요? 기생을 다녀간 남자가 수도 없으니까 아비를 찾을 수가 없어요. 그리고 늘 눈 떠보니 그 기방에서 커서 저주받은 자예요. 저기 사생아 온다, 사생아 온다. 근데 어느 날 코쟁이 하나가 와서 누구든지 상관이 없다. 예수님만 믿으면 하나님의 아들이 되고 딸이 된다. 할렐루야. 와, 일본은 일왕이 있잖아요. 일, 일본 왕이 있고, 어, 그런, 아, 나는 하나님 나라의 왕자가 돼. <laughs> 하나님만 믿으면 하나님의 이 천하 만물의 왕인 하늘의 왕의 아들, 딸이 돼? 믿겠어요? 안 믿겠어요? 죽어야지 했단 말이에요. 죽어야지 하던 자가 산단 말이에요. 그게 우찌무라 간주를 낳은 그 위에 위에 처음 계시, 개심자란 말이에요. 이 선교사가 그를 어떻게 해요? 사생아를 선교로 미국에 보낸단 말이에요. 그래서 동양의 신학자가 하나 탄생하게 되는 계기가 되는 것이죠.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도 마찬가지예요.
나의 아픔, 절망이 오히려 하나님의 사랑을 확인하는 축복의 통로가 됨을 믿습니다. 그건 뭐냐면 내가 또 믿어야 돼요. 가만히 있으면 안 돼요. 하나님의 뜻은 쉬운 게 아니에요. 그래서 참 하나님이에요. 내가 참여하고 반응해야 돼요. 할렐루야. 운명론이 아니에요. 하나님이 다 정하셨어. 그리고 너희들이 뛰어봐야 아무 소용없어가 아니에요. 다니엘이 기도하는 거예요. 할렐루야. 포로로 끌려가서 이스라엘의 회복을 기도해요. 그 기도에 어디가 맞닿아 있어요? 예수님이 이 땅의 회복을 위해 도래하시는 것까지 다니엘의 기도는 맞대어 있단 말이에요. 오늘 호세아도 마찬가지예요. 여호와께 돌아와라. 힘써 여호와를 알자 하는데 어디까지 맞닿아 있어요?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믿는 것까지. 우리가 그 배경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나가기 원합니다. 아, 벌써 시간이 다 되었는데 조금 읽어볼게요. 호세아서 제일 장. 호세아서 제일 장. 웃시야와 요담과 아하스와 히스기야가 이어 유다 왕이 된 시대, 곧 요아스의 아들 여로보암이 이스라엘 왕이 된 시대 브에리의 아들 호세아에게 임한 여호와의 말씀이라. 아멘. 호세아는 구원자라는 뜻이에요. 여호와께서 구원하신다. 이 이름은 여호수아와 똑같아요. 히브리어로. 아시겠죠? 그런데 여호수아가 있기 때문에 호세아를 또 여호수아라고 하면 우리가 헷갈려요? 안 헷갈려요? 헷갈려요. 그래서 호세아예요. 이 여호수아, 호세아라는 히브리어는 하나님은 구원이시다, 구원자인데 이 이름은 신약에서 어떻게 나와요? 예수. 예수라는 이름이 호세아요 여호수아와 똑같아요. 헬라어 이름으로 예수라고 하지만은 이걸 히브리어로 돌리면 여호수아와 똑같은 이름이 예수님이고 호세아와 똑같은 이름이 예수님입니다. 그래서 바라바냐 예수냐 할 때 바라바 이름이 뭐예요? 바라바 예수예요. 그런데 구분을 지어 바라바다 한 거죠. 영적으로 설교하면 바라바 예수냐 예수 그리스도냐, 너희가 세상을 구원할 세상적인 자를 택할 거냐, 아니면 우리의 영혼을 구원하실 만왕의 왕인 힘없는 그 예수님을, 십자가에 달리신 예수님을 택할 것이냐. 그래서 바라바도 바라바 예수, 예수라는 이름 흔했다 안 흔했다? 흔했다. 그래서 그 흔한 이름을 가지고 특별하게 오신 분이 주님이에요. 오늘 그 넉넉함을 우리가 볼 수 있기 바랍니다. 성경을 드립다 읽고 얘기하는 것도 좋지만 그 때로는 이 배경도 매우 중요해요. 더 하지 않고 결론을 내리겠습니다. 호세아는 하나님께서 사랑하거나 용서할 수 없는 자를 사랑하시고 용서하는 이야기예요. 그래서 호세아만 하나님이 사랑하시는 것이 아니고 그 한 몸 되는 고멜과 그 고멜을 통하여 나오는 그 자녀들 이스라엘, 로암미, 로루하마까지도 축복되다. 그래서 꼭 이스라엘이 하나님 앞에 실패함으로 사도 바울은 뭐라고 해요? 이방인에게까지 복음이 증거되었다. 오늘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 그 속에서 나의 자리는 뭐예요? 호세아의 자리냐, 고멜의 자리냐, 아니면 호세아 고멜도 아니고 이스라엘이나 로암미, 로루하마의 자리냐, 다 상관없어요. 오늘 내가 예수 이름을 부를 때 역사가 또 일어나요. 축복과 구원이 일어나요. 그래서 그 은혜를 따라서는 저와 여러분 되기 바랍니다. 에이디 칠십 년에 이스라엘이 망해도 그 망함으로 말미암아 오히려 하나님의 교회와 성령의 역사는 더 풍성해진다. 오늘 우리도 때로는요, 직장, 사업, 또 돈 문제, 경제 문제, 건강 문제, 여러 상황이 일어날 수 있어요. 그 속에서 나는 더 믿음이 강해집니다. 오히려 하나님의 역사의 자리가 더 커집니다. 그 믿음의 고백이 있으면 반드시 회복이 있고 구원이 있고 응답이 있음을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 호세아 보면서 하나님의 크신 사랑과 은혜를 만나고 더 보배롭게 하나님 앞에 서가는 교회와 가정 심령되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이 시간 함께 기도하기 원합니다.